저희가 한번 선수분들께 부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궁금하네요. 진짜 어떤 느낌일지.
나중에 전도훈 장사에게 머리 한번 뿌려달라고.
네, 부탁을 한번 전동훈 장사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한라급 차도리님이 얼굴에 뿌리는 감독님도 <laughs> 계시다고 소식을 전해주시는데,
저도 이제 뭐 학교 다닐 학창 시절에도 씨름을 계속해서 해왔지만 저거를 뿌려본 적은 거의 없거든요.
네. <laughs> 저것도 선수 뿌리는 선수들이 있고 이제 안 뿌리는 선수들이 있나 봐요. 그죠? 네.
예, 이제 갑자기 또 이제 뿌려보고 싶네요. <laughs> 저희 이따 한번 같이 경험 한번 해보시죠, 캐스터님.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경험을 하고 후기를 샅바TV 인스타그램 페이지라든지 저희 꼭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임규완 선수가 또 이제 수비를 잘 해줘야 되는데, 하지만 너무 소극적으로 자꾸 수비만 하면은 저렇게 이제 큰 기술에 한 번에 넘어가게 됩니다.
네. 네, 결국에는 공격을 해야지 이길 수 있는 경기가 또 씨름이잖아요.
그렇죠.
네.
최선의 공격이 또 최선의 방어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미스트로 저희한테 뿌리라고. 아, 네, 지금 현장에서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면서 굉장히 큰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팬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 집중해야 될 것 같네요. 이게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날 것 같은데. 또 밀어내고, 장기전 상태가 되네요.
네, 다시 한번 휘슬 울렸고, 네, 이번에도 네, 장기전, 네, 이제 임규완 선수의 주특기인 또 장기전으로 흘러갈 것 같은데 우형원 장사가 과연 공격을 시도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신중한 양 선수.
자, 임규완 선수는 이제 본인의 페이스대로 잘 끌고 가야죠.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판에서 아쉽게 패했기 때문에 네, 30초 남았습니다.
그죠? 돌아줘야죠. 돌아줘야죠.
네, 조금씩 네, 이제 치열하게 네, 지금 샅바를 왼손으로 잡은 임규완, 네, 다시 한번 풀렸고요. 네, 5초 남았습니다.
우형원 장사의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네, 첫 번째 판에선 임규완 선수가 좋은 수비를 보여줬다면 이번엔 우형원 장사가 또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이 임규완 선수가 저 장기전 상황에서 잘 기술을 구사를 하는 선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또 우형원 장사의 수비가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정말 양 선수 좋은 수비, 좋은 공격 계속해서 많은 팬분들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양 선수인데요. 아, 정말 그 장사라는 말이 정말 어울리는 우형원 장사인 것 같습니다. 당당한 체격이 정말 멋있고,
아주, 아주 멋진 경기를 잘 보여주는 또 장사죠, 우형원 장사의 공격이.
네, 그렇습니다. 정말 막상막하네요.
지금 노범수 선수가 또 울주라고 이제 말을 해주셨는데 인터뷰에서 울주에서 펼쳐지는 대회에서도 꼭 우승을 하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세가 굉장하죠.
정말 매섭죠. 어제 KBS에서 스포츠뉴스 보는데 나오시더라고요, 노범수 장사가.
네. 나왔습니까?
네, 워낙 인기가 많으신 선수기 때문에. 네, 지금 벤치의 모습도 보이고요. 이 벤치의 지략 싸움도 굉장히 치열하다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뒤에서 이제 계속해서 지도를 해주시고 계시죠.
네. 네, 두 선수 연장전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다시 한번 샅바에서 손을 풀었고요.
야, 힘싸움이 정말 치열합니다.
아, 치열합니다. 네. 연장전 승부인데도 지친 기색이 전혀 없습니다, 양 선수. 네.
자, 임규완 선수 경고 1위를 받고 있기 때문에 공격을 해야 됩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공격한, 네, 10초 남았습니다. 아, 네. 네, 지금 청사빠 우형원 장사가 연장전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2대 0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합니다.
자, 임규완 선수가 이제 경고 1위를 또 받았고 쫓기는 입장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들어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하지만 좋은 경기를 보여준 임규완 선수, 아, 조금 아까 아쉬워하고 있는데, 네.
그렇죠.
아쉬울 것 같아요. 워낙 좋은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임규완 선수 준비 많이 하고 나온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모습을, 네.
네, 지금 현장에서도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형원 장사의 노련함이 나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공격을 성공을 시켰네요. 이제.